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네, 요즘은요, 이 피부가 좋아지는 시술로 피부 바로 밑에 진피층의 건강이 중요시되면서요, 이 진피층에 영양 성분을 넣어주는 스킨부스터 시술들을 많이들 하시죠. 자, 그런데 워낙 이 스킨부스터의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스킨부스터 카테고리를 따로 만들어서 종류별로 한 가지씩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샤넬주사, 리쥬란 주사에 이어서 스킨부스터 3탄 엑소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요즘 이 스킨부스터 중에서 가장 핫한 시술은 단연 엑소좀인데요. 엑소좀이 뭐고 또 다른 스킨부스터와 어떤 점이 다른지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소좀이 최근 각광을 받는 이유는요, 이제까지의 스킨부스터보다 조금 더 근본적인 변화를 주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이 엑소좀을 이제까지의 스킨부스터보다 한 단계 진화한 4세대의 스킨부스터라고 합니다. 자, 이제까지의 스킨부스터들을 보면은요, 샤넬 주사나 사이토케어 등등 단순히 영양 성분을 피부 안쪽에 넣어주는 개념이었습니다. 자, 우리 피부가 좋아지려면요, 이 피부 안에 피부가 좋아지는 삼총사죠. 엘라스틴, 콜라겐, 히알루론산, 이 삼총사가 많아야 피부가 좋아집니다. 자, 그런데 이 삼총사가 어디 있냐면요, 피부 바로 밑에 진피층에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삼총사를 만드는 게 바로 섬유모세포라는 세포예요. 이 섬유모세포가 일을 열심히 해야 이 피부 삼총사를 많이 만들어내면서 피부가 좋아지는 거죠. 자, 그런데 섬유모세포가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비타민 같은 영양성분이 부족해서 비실비실 영양실조에 걸려있게 되면 일을 제대로 못하겠죠. 자, 그런데 갑자기 스킨부스터라는 밥도 주고 영양제도 주니까 이 진피층 세포들이 힘을 내서 일을 막 하게 되면서 피부가 좋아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진피층 세포가요, 섬유모세포가 단순히 영양실조가 걸려서 비실비실한 게 아니라 세포 자체가 너무 노화를 해가지고 하드웨어 자체가 녹슬고 기능을 못하는 거라면 어떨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도 나중에 반드시 겪게 될 <laughs> 증상이라는 거.
자, 그렇다면 아무리 밥 주고 영양제를 줘봐야 세포가 망가진 상태에서는 큰 효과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 세포 자체를 건강하게 하면 저절로 세포가 일을 열심히 할 테니 보다 근본적으로 이 세포 자체를 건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엑소좀입니다. 자, 이제 대략적인 개념은 아셨죠? 이 엑소좀은 영양성분만 넣어주고 끝이 아니라 세포 자체를 건강하게 해주는 거라고. 자, 그럼 어떻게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걸까요? 자, 이제는 엑소좀이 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몸은요, 참 신비롭습니다. 몸속에 세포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세포들이 서로서로 신호를 막 전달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세포가 있다고 하면요, 이 A세포에서 이 A세포의 특징을 반영하는 RNA나 단백질, 지질 등을 어떤 운반체에다가 실어가지고 내보냅니다. 이게 B세포로 들어가면 신기하게도 이 B세포에서 A세포의 기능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이때 이 A세포의 특성을 반영하는 RNA, 단백질, 지질 등의 이 물질을 담은 운반체 있죠. 이 운반체가 바로 엑소좀입니다. 자, 그러니까 피부가 좋아지게 하는 정보가 담긴 엑소좀을 건강하지 못한 피부에 침투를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한 세포의 기능이 전달이 되면서 건강한 세포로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피부 미용 목적으로 사용되는 엑소좀은요, 줄기세포에서 추출을 한 엑소좀입니다. 자, 여러분 줄기세포 하면 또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그 나무의 줄기 있잖아요. 그 줄기를 생각하면 됩니다. 줄기에서 꽃이 피기도 하고 또 열매가 열리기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줄기세포는요, 나뭇가지처럼 재생과 분화가 가능한 세포이기 때문에 이 상처가 난 피부가 재생이 되고요, 또 노화된 피부가 다시 젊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줄기세포에서 추출한 엑소좀에는요, 세포 재생과 항염증, 또 항노화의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피부 미용에 사용하는 엑소좀의 기능을 좀 정리해보면요. 자, 첫 번째, 세포 재생 기능은 이 세포 노화로 인해서 늘어지고 또 힘없는 피부에 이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키면서 탄력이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이 늘어진 모공이 있는 분들은 탄력이 증가하니까 모공도 이제 조여지면서 모공이 좀 줄어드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항염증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드름성 피부 있으신 분들 있죠. 여드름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민감하고 염증성 피부를 가지시는 분들의 경우에도 이 피부 트러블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게요, 이 스킨부스터별로 효과가 무엇이 다른지 정확히 좀 비교해 달라고 질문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사실 이 엑소좀에도 엑소좀 성분뿐만이 아니고요, 각종 비타민이나 아미노산, 펩타이드 등의 영양 성분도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다른 스킨부스터와 뚜렷이 뭐가 다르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 사람마다 피부 상태, 피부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스킨부스터는 반드시 이런 효과가 나타납니다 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도 있거든요. 자, 그래도 이 많은 임상 케이스를 접하면서 이 고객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효과를 좀 비교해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샤넬주사, 리쥬란, 엑소좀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샤넬 주사는요, 이 50가지가 넘는 영양 성분으로 비타민, 아미노산, 펩타이드 등등의 다양한 영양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효과가 가장 좀 즉각적으로 빨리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리고 히알루론산의 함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건조함 개선이라든지 안색 맑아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스킨 부스터보다도 효과를 더 확실하게 보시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리쥬란의 경우에는요, 폴리뉴클레오티드라는 이 재생물질 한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양한 영양물질이 없다 보니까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효과보다는요, 2에서 4주에 걸쳐서 이 피부의 재생이 이루어지고 나서 효과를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과 발현 속도가 샤넬 주사보다는 느릴 수 있지만요, 이 세포 재생으로 피부가 쫀쫀해지고 탄력이 증가되는 부분은 샤넬 주사보다 효과를 더 느끼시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한 가지 성분이기 때문에 알러지 가능성이 가장 적어서 안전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엑소좀의 경우에는요, 이 피부 세포 자체를 재생하는 엑소좀 성분과 그리고 다양한 영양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다양한 영양 성분으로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면서 또 엑소좀 성분으로 세포의 개선이 되는 효과를 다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엑소좀이 다른 부스터들보다 좀 차별화되는 효과는요, 그 항염증 효과로 여드름성 피부가 호전된다는 부분, 그리고 모공이 개선된다는 부분을 더 좋다고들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은요, 이 스킨부스터 대분석 3탄으로 엑소좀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다음번에는 스킨부스터 4탄으로 사이토케어에 대해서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